자, 안세진 댄스 학원 미아역 팔 번 출구에 있고요. 전국에서 분원 하실 분 제가 교재가 하나 있습니다. 교재가 있으니까 그냥 이거하고 몸만 오시고 시간만 투자하시면 누워서 땅 칠 수 헤엄치기야. 교재가 다 있습니다. 여기 뭐 무도장 씨디, 디브이디나 이제 하시다 보면 제 핸드폰 번호도 보일 거예요. 자, 오늘은 지루박 중요 연결 동작 열여덟 가지 일 번 왼손 목뒤. 우리가 이제 보통 이렇게 춤을 많이 춰요. 무도장 가면 대부분 이렇게 오른손으로 많이 하죠. 오른손으로. 오른손. 그래서 에, 왼손으로, 왼손으로 하는 거를 여섯 가지 방향, 여섯 가지 방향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 자, 왼손 삼 번 발입니다. 삼 번 발. 에, 처음에는 여기 쓰는 거예요. 여기. 에, 다시 보면 한 방향에서만 보여드릴게요. 한 방향. 자, 두 번째. 에, 두 번째는 이 상태에서 돌려놓고 어, 뒤에 쓰는 거예요. 여섯 가지만 해서 에, 돌리는 거예요. 자, 또 이번에는 여기서 사이드로 여섯 가지 방향. 자, 마무리는 칠 번 발입니다. 이렇게 칠 번 발, 칠 번 발, 또 칠 번 발. 그래가지고 일 번 발로 돌리시면 돼요. 자, 그래서 자, 슬로우로 요번, 여기까지는 좀 쉬우니까 조금 빨리 했어요. 여기까지는 뭐 기본이잖아요. 우리가 지루박은 대부분 여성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여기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만 하자 해서 왔다리 갔다리 해서 여기 좀 제가 빨리 했는데 사 번부터 사 번부터 슬로우로 하겠습니다. 자, 사 번에서는 제 발을 봐야 되니까 이쪽에 쓸게요. 자, 사 번부터 역방향이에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사이, 에, 이렇게 사선으로 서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일 번 발로, 안세진이 일 번 발로 마무리 하시는 겁니다. 자, 다시 보면 오 번 다, 어, 여섯 가지 방향인데 요거 다섯, 이번에는 똑같아요. 셋, 넷, 다섯에서 하나, 둘, 여기서 여기서 이번에는 안세진이 이번에 뒤에 쓰는 거예요. 자, 문제는 이제 여기죠. 무도장 가면 앞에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돌리면 좋은데, 그래서 이때는 그대로 돌리면서 카트를 탁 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돌려서 마무리. 자, 마지막 여섯 가지 방향이니까 자, 여, 여기서 봐야죠. 자, 슬로우로 보여. 이렇게 슬로우로 어, 했는데도 어, 못 따라 하시면은 어, 본인의 소질이 없는 거니까 빨리 다른 걸 하시는 게 좋아요. 기타를 배우시던지 당구를 배우시던지 예, 축구를 하시던지 예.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했는데도 어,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사이드 선다. 자, 마지막 여섯 가지 방향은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렇게 옆 사이드 쓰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보내면 좋아요. 앞으로 보내면 좋은데 공간이 거의 없어요, 무도장에. 그래서 이렇게, 에, 이렇게 섰을 때 이걸로 보내면 좋은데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아, 등 뒤로 건너가시는 거예요. 여기서 안세진 칠 번 발로 이렇게. 그러면 이제 뒤로 돌리는 겁니다. 뒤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안세진이 에, 양손고기, 에, 아니 저 물레방아 사를 배우신 분은 여기서부터 물레방아 이렇게 사를 또 연결할 수가 있어요. 물레방아 사 이런 식으로 물레방아 사를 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뒤로 가는 거, 그 여섯 가지 방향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이 손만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손만. 그래서 각 손이 다 됩니다. 이 손을 한번 해볼게요. 왼손 목 뒷손으로 했는데 교재는, 교재는 이 손으로 했는데 한번 요 손 잡고 여섯 가지 방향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자, 이렇게 해서 삼 번 발이죠. 삼 번. 자, 처음에는 우리가 번호 배운 거에 여기 쓰는 게 일 번. 자, 이 번. 이 번은, 이 번은 여기서 그대로 나가면서 여자 뒤에 쓰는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 이렇게 하면 되고. 삼 번. 삼 번까지는 쉬우니까 제가 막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 쓰라고 그랬죠. 삼 번. 자, 이때는 여기서 앞으로 돌려도 돼요. 근데 내 공간이 없다 이거죠. 그래서 어떻게 쓴다? 여기 이때는 안세진 칠 번 발로 건너가서 뒤로 돌려. 근데 칠 번 발을 한 번 더 건너면 또 좋아요. 한 번. 한 번만 더 칠 번 발을. 그래서 뒤로 돌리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제 세 가지 방향 됐죠. 자, 요 손 잡고 네 번째. 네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우라 그랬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쓰는 거는 이제 여기 쓰는 게 사 번이에요. 다시 자, 보내고. 지금 이건 연결해도 돼요. 이 사 번하고 오 번은 요 손 잡고 연결, 실전에서, 실전에서 두 개를 섞어서도 돼요. 다시 설명드리면 사 번은 셋, 넷, 다섯에서 하나, 둘에서 셋, 넷, 다섯에서 하나, 둘 여기서 했죠. 여기서 안세진 이 번 발로 들어오는 거야. 안세진 이 번 발. 궁금하시면 디브이디 사보세요. 안세진 이 번 발. 자, 여기서 오 번을 바로 치는 거야. 오 번. 오 번 뒤에 숨으라고 그랬어요. 그죠? 어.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라는 얘기죠. 앞에 내가 여자를 돌릴 수가 없어요. 이런 공간이 별로 안 나온다고, 무도장에. 그럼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부딪힌단 말이야. 그래서 이때가 중요한 게 바로 아, 카트치에서 이렇게 보내는 게 중요해요.
자, 오 번, 야, 오 번 했죠. 마지막 육 번. 이 손, 이 손 잡고 셋, 넷, 다섯에서 여기서 했을 때 요번에는 이렇게 우리 속담에 있잖아. 누울 자리 보고 자리 뻗으랐다고. 사람들 막 놀고 있는데 돌려봐. 그러면 쌈 난다니까요. 아, 누울 자리 보고 자리 뻗으라고. 그래서 이때는 칠 번 발이 굉장히 필요해요. 못 간단 말이죠. 그래서 아, 등 뒤로 건너가서 칠 번 발 뒤로 돌리라 이 얘기죠. 이렇게. 그래서 또 사람 많으면 또 이렇게 치고. 그러니까 여기서 앞으로 돌렸어야 되는데 사람이 많어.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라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카트. 이게 엄청 중요해서 저한테 에, 배우러 오는 분에서 예리하신 분은 요것만 배우시더라고. 이 상태 요거 요거 요거만 연습하시는 분이 한 시간 내내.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왼손 어, 여섯 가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번 열여덟 가지 동작인데요. 아, 요거 끝내고 인사하고 우리 에, 구독해 놓으시고 이 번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